설악산 울산바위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다는 카페를 찾았는데요. 커다란 통창을 통해 사시사철 옷을 갈아입는 설악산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다고 합니다. 푸릇한 산의 생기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디저트를 만나봤는데요.
아니, 지금 여기 울산바위가 있는데 이 모습과 지금 동일한 디저트가 눈앞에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이거 오렌지 판나코타는 울산바위의 모습을 본따서 만든 디저트예요. 그리고 솔방울은 이제 보시면 이쪽에 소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그거에서 이제 영감을 받아서 메뉴를 만들게 되는 거고요.
조심스럽게 솔방울의 한쪽 면을 떠봤는데 부드러운 초콜릿 무스로 채워져 있더라고요. 입에 넣는 순간 기분 좋은 달콤함이 가득 퍼져서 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맛이었습니다. 솔방울 모양으로 얼린 에스프레소에 우유를 부어 마시는 솔방울 라떼도 맛봤는데요. 설악산의 아늑한 품속에서 여유를 만끽하며 이번 여행을 추억해봅니다.